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고운 꽃 한 송이 숨어 있었네. 그대 같은 사람 보질 못했네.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수많은 사람들 속에 있었네. 보석 같은 그대 이제 만났네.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
새로운 시작하는 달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 오늘 여기 캐치프레이즈가 아름다운 마무리잖아요. 아름다운 십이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새해에 정말 좋은 일들이 많이 있길 바라면서 지금부터 송년 시낭송 콘서트 아름다운 마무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네, 처음으로 우리 어, 내년에 어쩌 우리 꽃들의 회장님이 되신 분이세요. 허갑준 수석 대표님을 모셔가지고 수석 부회장님 모셔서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내년에 우리의 꽃들에 와서 엄청 힘을 많이 쓰실 거니까 힘을 박수를 많이 쳐주셔야 돼요. 아셨죠?
아, 그래요? 식전에서 먼저 조금 그, 그럼요. 아, 예, 맞아요. 조금 이따 아직 식사하시는 분이 여덟 분이 계시대요. 그러니까 식사 끝나고 나면 우리 또 기대하기로 하고 우리 곽영학 이사님의 멋진 오프닝으로 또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정일영 그러면 같이 가서 그래, 식사하고, 아니 식사하고 나서 좀 이따.
안녕하세요.
회장님, 회장님, 가서 조금 이따 시작하고 나서. 지금 너무 늦지 않아. 가서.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아니, 한식 한곡 더 하시죠.